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신명기 30장 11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30장 11절로 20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같이 읽겠습니다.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여호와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 네가 거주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예, 얼마 전에 저희 첫째 딸 아이가 용돈을 모으고 모아서 10만 원짜리 마이크를 샀습니다. 마이크가 필요하대요. 이 컴퓨터에 꽂아서 써야 된다고 해서 마이크를 샀는데 대단했습니다. 야, 돈을 저렇게 악착같이 모았구나. 마이크를 사기 위해서. 우리가 종종 그런 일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다 자기 마음에 저것을 꼭 가져야겠다 생각하는 것이 있으면 그것을 가지기 위해서 악착같이 노력을 합니다. 마음을 정해놓고, 더러 어떤 분들은 내가 집을 사고야 말겠다라고 작정하신 분들은 모든 것이 다 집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먹지도 않고 쓰지도 않고 어떻게든 돈을 모아서 집을 사는 것이고, 차를 꼭 사고야 말겠다 하시는 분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떻게든 내가 원하는 차를 좀 더 싸게 또 좀 더 빨리 어떻게 하면 또 금융 혜택을 받아가면서 살 것인가를 고민하면서 사게 됩니다. 지나가다가 옷이 하나 눈에 띄면 어떻게든 그 옷을 사야겠다는 마음을 놓지 않는 이상 결국 그 옷을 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의지를 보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그러잖아요. 내가 저거를 꼭 가져야지 라고 생각하는 게 있으면 신기하죠. 꼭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내 마음이 딱 거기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흔들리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계속 그것을 생각하고 묵상하고 어떻게든 저것을 내가 차지하고 가져야겠다고 생각하는 것. 그래서 그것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최근 여러분이 가지고 싶어하는 것이 무엇이 있었고 최근에 그 마음 가운데 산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보통 가장 남편 오는 것보다 반가운 게 택배 종소리라고 할 정도로 내가 생각하는 것들. 이제 저희 집 아이들도 띵동 하면 택배다 하면서 이제 4살짜리 애마저도 택배가 뭔지를 먼저 그 어려운 단어를 먼저 다 이해하고 먼저 이게 띵 초인종 소리가 나면은 제일 먼저 달려갑니다. 문을 열어주진 않지만 이제 저희들에게 택배가 왔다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보다 보면 필요한 것이니까 사게 되는 것이지만, 여러분에게 말씀의 자리는 어떠합니까? 동일한 거죠. 내 마음에 말씀을 담아서 내 매일 말씀대로 살려고 묵상하고 하나님의 사람처럼 살려고 노력하고 어떻게든 끊임없이 그 말씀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려고 살아낸다면 그 말씀도 여러분 안에 있고 여러분 안에서 그 말씀이 능력으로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 살기가 어려울까요? 왜 살기가 힘들까요? 오늘 말씀을 보세요. 11절 보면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오늘 하나님 주시는 말씀은요, 우리에게 멀리 있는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라 라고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 말씀이 어렵지, 네가 그 말씀을 쟁취하는 게 취하는 게 어렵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12절과 13절에 보면 내가 그 말씀을 하늘에 두어서 너희 보고 와서 하늘에 올라와서 이 명령을 받아가라 라고 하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고대 그 신들 생각해 보시면 돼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laughs> 바다에 가야 용왕을 만나는 거고 산꼭대기에 가야 산신령을 만나는 거예요. 그리고 절에 가야 부처를 만나는 거고, 어떻게든 모든 신들은 자신을 찾아오게끔 인간에게, 아니죠. 사실 인간이 그렇게 만들어낸 것이죠. 무언가 색다른 곳, 무언가 좀 다른 곳에 가서 그 신을 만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 신에게 뭔가 계시를 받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그때 고대 근동의 모든 그러한 신들을 바라보면 다 올림포스의 신들도 전부 다 산 꼭대기에 있지 않습니까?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그곳에서 신을 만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야, 내가 너에게 말씀을 주려고 산 위에 그 말씀을 둬서 너에게 말씀을 받으러 오라고 했니? 여러분 꼭 교회 와야, 교회 와서 물론 교회 말씀이 선포되니까 그 말씀을 받아가는 것이지만 우리 삶에 있어서 정말 말씀의 자리가 하늘 꼭대기로 올라가야 되는 것인가? 13절에 보면 바다 밖에 내가 두었냐? 그래서 내가 너희 보고 바다에 와서 바다를 건너가서 그 명령을 받으라고 했냐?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이 너에게 먼 거리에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14절 말씀 한번 읽어볼게요. 14절입니다. 시작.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그 말씀이 매우 가까이 있다는 거예요. 어디에 있다고 이야기합니까? 네 입에 있고 네 마음에 있다. 이 말이 무엇입니까? 말씀은 이미 너희를 찾아와서 너희 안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먼저 늘 이스라엘을 찾아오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찾지 않아도 먼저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늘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항상 우리 안에 계셨어요. 여전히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로 하여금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고백하기를 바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말씀이 멀리 있지 않다. 예수 그리스도가 멀리 있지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건 우리는 무엇입니까? 어떤 중요한 순간과 찰나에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잠깐 나가 계세요. 내가 무엇을 좀 해야 되는데 잠깐 나가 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나가 있습니다. 예수님 내보내요. 내보내고 내 마음대로 선택하고 내 마음대로 일을 다 해요. 그러다 어떻게 됩니까? 오늘 신명기에서는 계속해서 말씀을 떠나면 저주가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온통 당하게 되는 것이죠. 온통 당하고 나니까 그때 어떻게 해요? 근데 여전히 문 밖에서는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있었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에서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이거는요, 믿지 않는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초대 일곱 교회에게 주셨던 말씀이에요. 늘 우리는 우리 안에 오신 예수님을 온전히 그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 어느 상황에서는 그 예수님을 밀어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에 민감한 사람의 그 특징이 무엇이에요? 그 예수님이 두드리시는 그 문소리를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문을 열고 그 주님을 영접하면 주님으로 말미암아 먹고 또 주는 우리로 말미암아 더불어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 안에 이미 찾아오신 말씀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신명기에서부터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도 여전히 우리 안에 우리 마음에 오신 그 말씀을 담아서 우리 입으로 선포되는 일은 반드시 이루어진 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다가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15절 말씀 보세요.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안에 오신 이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내 안에 오는 말씀을 가지고 자, 이제 선택하는 거 크게 네 가지지만 부류로 따지면 두 가지 범주죠. 무엇입니까? 생명과 복은 함께 가는 거고 사망과 화는 또 함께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네가 이 둘 중에 하나를 택하라라는 거예요. 어떨 때 생명과 복이 있는 거예요? 16절이죠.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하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자, 말씀을 네가 묵상하고 말씀대로 지켜 행하면 생존한다, 산다. 그리고 번성할 것이다. 더 나아가 차지할 땅에서 풍성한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다. 우리의 선택이 있다. 그 믿음이라는 것이 그래서 결국은 100% 하나님의 은혜로 다가오시는 말씀 가운데 있지만 또 100% 우리 인간의 반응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순서가 중요해요. 순서가 말씀이 먼저고 우리의 반응이 나중입니다. 잘못하면 우리의 반응을 100% 강요하다 보면 마치 산으로 찾아 올라가는 우리의 노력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하나님은 늘 말씀 우리 안에 있으니까 그럼 이제 우리 뭐만 있으면 됩니까? 우리의 반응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매번 말씀 앞에서 우리의 반응만 있으면 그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의 말씀을 순종하면 하나님은 생존하게 살게 하실 것이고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말씀대로만 살면 여전히 저는 늘 이야기합니다. 여전히 동일하게 이야기하는 청년들에게도, 그러니까 청년 되기 전에 저희 아이들에게도 여전히 뭐 대놓고 요즘엔 저희 아이들이 저한테 아빠 나는 공부는 별로 소질이 없는 것 같아. 대놓고 이야기할 때마다 가슴이 저밀 때가 있습니다. 세상의 기준을 볼 때마다 이것들을 잡아다가 공부를 시켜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지만, 그러나 저는 확신하는 거 하나는 늘 이야기하지만 그러면 이 아이들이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간다면 그 삶이 어떻게 실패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에게 원하는 자리는 어떤 자리일까요? 여러분의 직장의 자리에서 여러분이 만난 사람 앞에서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요? 말씀이 안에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살기 원하시니까 나의 게으름과 나의 나태함과 나의 유익과 교만을 내려놓고 오늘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 학생으로서는 공부해야 될 자리가 맞기 때문에 공부의 자리로 가는 것이고, 직장인으로서는 직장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섬기며 최선을 다해서 다른 사람과 함께 일들을 이루어내는 것이죠. 어떻게 그 인생이 실패할 수가 있겠습니까? 말씀 안에 살아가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살아가게 하실 것이고 번성하게 하신다는 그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17절 말씀 보세요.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18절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 차지할 땅에서 너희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여러분, 망했다가 뭐예요? 사망 아니에요, 사망. 사망하면 죽으면 다 망하는 거예요. 그 인생은 하나님을 돌이켜 다른 신들을 섬기는 모든 인생은 다 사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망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사망, 죽어서 망했다. 죽음 끝에서 다 망하는 인생들, 그 인생들을 우리는 사망했다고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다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이 불러 가신 거예요. 그곳에서 영원한 인생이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그것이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음이 영생의 시작이 되는 거기 때문에 죽음이 우리에게는, 믿는 자에게는 복이 되는 거예요. 마음을 돌이켜오지 않고 유혹을 하는 다른 신들을 섬기고 절하면 다 망하는 인생이에요. 요단을 건너 차지할 땅에서도 너희 날이 길지 않아요. 말씀대로 살면, 어제도 이제 제가 많은 분들 또 만나서 이야기하고 또 전화가 와서 상담을 하고 하면 이제 저에게 이제 전화를 종종 주시거나 종종 찾아오신 분도 있다 보면 그런 얘기를 많이 해요. 어떻게 바라보느냐의 차이라니까요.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떻게 사실지를 여러분이 선택하는 거예요. 내게 주신 가정을 바라보고 내게 주신 직장과 내게 주신 사업체를 바라보면서, 아유, 저 옆집은, 저 옆 가게는 저렇게 장사가 잘 되고 저 경쟁업체는 저렇게 장사가 잘 되는데, 아, 나는 왜 이렇게 살아가지? 라는 하면서 나는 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뭐예요? 비교하게 되고 판단하게 되면 정말 만족할 게 하나도 없는 세상입니다. 왜요? 이제 어제는 이제 이집트에서 2년 동안 자비량으로 이제 혼자 선교하시고 돌아온 목사님을 우리 전도사님이랑 함께 만나서 식사 교제를 했는데, 뭐 이집트에 가서 뭐 거기 있다가 한국에 오니까, 한국에 올 때 저도 예전에 들었지만 많은 분들이 그러더래요. 아유, 이제 한국에 가면 죽었다고, 이제 어떻게 살 거냐고. 오히려 그 살기 빡빡한 이 이집트 땅에서는요, 하나님과 함께 늘 살 수 있기 때문에 복이 되는 거예요. 뭐 아침에 모여서 시간이 여유가 있으니까 아침부터 밤 10시까지 막 10시간, 12시간을 복음에 대해서만 이야기하고 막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 행복한 시간들을 뒤로하고, 한국에 가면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게 너무나 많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 당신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이고, 거기 가면 너도 힘들 텐데. 선교사님들이 보통 그렇게 얘기하신다 그래요. 동남아시아나 선교사님들 모임에 있다가 한국에 간다 그러면 가서 조심하라고. <laughs> 거기 가서 조심하라고. 왜냐? 그 선교지나 모든 자리는 하나님이 없으면 살 수가 없는 곳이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없어서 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만나서 정말 서로가 서로의 삶을 나누고 서로의 것을 아낌없이 나누고 뭐 집도 빌려주고 차도 빌려주고 서로 나누면서 항상 하나님을 이야기하며 살아가지만, 한국에 오면 정말 이 편리함 때문에 하나님이 없어도 살 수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결국에는 하나님을 떠나 살아갈 수밖에 없는, 영적으로는 정말 빈곤하고 타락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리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런 위기는 우리의 기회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는 이 땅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간다는 것이 너무나 놀라운 일 아니겠어요? 하나님을 담아내며 살아내면요, 모든 자리가 다 감사입니다. 어제 얘기하시더라고요. 이집트에서는 낮에 나가서 10분 이상을 밖에 못 있는데 그럼 쓰러진다는 거예요. 집도 다 북쪽으로, 북향으로. 왜냐면 햇빛을 받으면 너무나 더우니까. 근데 겨울이 되면 그렇게 춥지도 않은데 너무나 추워서 뭐 덜덜덜 떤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밖에 나가기도 어렵고 먹는 것도 어렵고, 또 심지어는 이슬람 국가에서는요, 여자들은 밖에 나가지도 못합니다. 큰일 나죠, 나갔다가. 그러니 남자가 없이 여자들 혼자 밖에 나가지도 못하는 그러한 상황에서 여러분, 오늘 우리나라는 얼마나 자유롭고 얼마나 여유롭고 뭐 사계절 다 돼도 뭐 밖에 돌아다녀도 전혀 어렵지 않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런데도 자살은 우리나라가 더 많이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힘들다는 사람은 우리나라가 더 많다는 거예요. 오히려 후진국으로 갈수록 그 나라 사람들이요, 힘들어하지 않아요. 행복지수가 제일 높은 나라가 그렇게 되게 잘 사는 나라가 아니에요. 부탄 뭐 이런 데 있죠. 정말 그냥 자기들이 그냥 매일 같이 모여서 살면서 행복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매일 다 힘들다는 거예요. 어딜 가나 힘들다고 이야기. 왜 그렇습니까? 편리해졌다니까요. 요즘 뭐 전화 한 통이면 그날 그 다음날 아침이면 막 모든 필요한 물건이 다 배송되어져 있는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 세계에. 제가 볼 때 유일하게 이 대한민국만 다음날 배송, 로켓 배송 이런 거 우리나라밖에 안 돼요. 필요한 건 언제든지 어디에서든지 얻을 수 있는 편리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두가 다 힘들대요. 모두가 다 지친대요. 왜 그럴까요? 말씀을 떠나서 하나님을 닮지 않고 모든 것을 내 눈을 기준으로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보기 때문에 다 계속해서 여전히 오늘 먹을 수 있는 밥이 있고 움직일 수 있는 차가 있고 거주할 수 있는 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좋은 집에 살지 않으니까 비참한 거고, 더 좋은 차를 몰지 않으니까 내가 초라한 거고, 더 많은 돈을 벌지 않으니까 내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부족하고 아무것도 아닌 사람처럼 느껴지는 그 세상의 기준에 나를 담아놓고 살아가는 그것이 무엇이에요? 말씀을 떠나 세상에 유혹하는 신들에게 절하고 섬길 때에 우리 마음엔 하나도 기쁨이 없고요.
생명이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뭘 담으라는 거예요? 말씀을 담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담으면 어떻게 됩니까? 19절 20절에 보세요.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무엇이에요? 내가 증인을 세울 것이다. 이 말씀에 대한 증인, 하늘과 땅을 내가 증인을 삼을 거야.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이에요? 어느 곳에서든지 이 말씀은 유효하다는 걸 얘기하는 거야. 하늘과 땅에 속하지 않은 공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만큼 하늘과 땅을 내가 증인 삼을 것이다. 그래서요, 유대인들이 하나님이 그러죠. 나중에 예수님이 그래요. 하늘로도 맹세하지 말고 땅으로도 맹세하지 말아라. 무엇이냐면 하늘이나 땅은 하나님의 모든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를 이야기해요. 그래서 사람들이요, 무언가를 이야기할 때 우리가 이제 서원하고 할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서원하면 너무 무서우니까 하늘로 서원하고 땅으로 서원하면서 겨우 피해가려고 하는 건데, 하나님 그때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늘로도 하지 마. 나 거기에 항상 있는 사람이야. 땅으로도 하지 마. 내가 그곳이 나의 발등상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뭘 얘기하는 거예요? 어디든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기에 하나님께 서원한다는 건 땅과 하늘의 서원, 왜 증인들로 하나님이 삼으신 곳이거든요. 하나님 이것을 또 자기 증인으로 삼으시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말씀을 못 듣는 삶이 생명과 복이다. 그러나 말씀을 떠나는 삶이 저주와 사망이라는 것을 이야기하시는 이 증인으로 내가 하늘과 땅을 삼을 거니까 너희가 말씀에 한번 순종해봐. 하나님만 의지해봐. 어떻게 되는지 보자. 오늘 말씀이 어떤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우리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나중에 사람이 나중에 이제 우리가 이제 로마서에 보면 이런 말씀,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을 마음에 새기고 입으로 시인하여 산다는 것은 결국 그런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을 오늘 말씀해 주시죠. 그 말씀대로 우리 안에 있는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면 이제 신명기 32장 1절에 또 다시 한번 오늘 하늘과 땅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하늘과 땅을 증인 삼으세요. 근데 결국엔 이스라엘이 어떻게 돼요? 이 말씀에서 떠나가잖아요. 이 말씀에 떠나간 이스라엘을 보고 이사야 선지자가 처음 이사야서를 시작하는 1장 2절 말씀에서 어떻게 시작해요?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라고 이사야서에서 증인 삼은 하늘과 땅을 불러내면서 이들이 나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다. 내가 자녀 삼았는데 나를 버렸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에게 이루어질 그 하나님의 저주, 하나님의 진노를 예언하게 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무엇입니까? 이사야서 마지막에 가면요, 49장 13절에 가면 하늘이여 노래하라. 땅이여 기뻐하라. 산들이여 즐거이 노래하라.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은즉 그의 고난당한 자를 긍휼히 여기실 것임이라. 하나님은 그들을 바벨론을 끌려가게 하시지만 그러나 그것을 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셨기에 그곳에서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찾아 돌이켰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반드시 붙들어 데려오셔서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었다는 것이죠. 여전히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담는 삶이 우리에게 생명과 복을 주는 삶이라는 걸 성경은 반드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떠나가고 세상을 담아냈을 때 저주와 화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해 돌이키려고 애쓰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그 긍휼을 베푸셔서 다시 우리로 하나님의 자리로 오게 하시며 생명과 복의 자리에 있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생명을 선택하겠습니까? 사망을 선택하겠습니까? 내 안에 말씀이 담겨지면 가는 곳마다 생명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니까 연약한 모든 것들에 긍휼의 마음이 생기는 것이고 나를 대적하는 모든 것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이루어졌다는 하나님의 인정함이 내 안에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를 그래, 이것 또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라면 그래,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왜라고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면 되겠습니까? 이 상황이 내게 주어졌는데 어떻게 내가 결단하면 되겠습니까? 라는 믿음의 고백이 나와 오늘 하루를 반드시 생명으로 바꾸어 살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 우리에게 선포하신 하나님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전히 세상을 담아내다가 넘어질까 봐, 여전히 세상의 생각으로 나아가다가 무너질까 봐 오늘 다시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 안에 있는 이 마음 안에 있는 마음 안에 말씀 안에 마음 안에 담겨진 말씀을 다시 돌아보고 이 말씀을 묵상하고 내 입으로 선포하라는 거예요. 오늘 나는 생명을 택하겠다. 나 오늘 말씀대로 살겠다. 나 오늘 그리스도와 함께 살겠다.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에 이르는 거예요. 입으로 시인하며 살아가면 오늘 천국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놀라운 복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